타이어를 바꾸러 갑니다. Winter 타이어에서 summer 타이어로 바꾸러 가는데 winter 타이어를 싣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갑자기 서핑이 너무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금요일 밤인데 강릉으로 왔습니다. 미쳤죠? 지난주에 그 더블유피에이 레벨 원 테스트 갔었죠. 그래서 거기서 패들보드 타고 놀다 보니까 아, 바닷물에 빠져도 그렇게 춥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호비에서 호비 서핑보드도 왔고, 그래서 계속 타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갑자기 오늘 금요일인데 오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 어, 고프로 맥스 housing을 제가 알리에서 샀거든요. 보드 위에도 하나 세팅을 해서, 그래서 재밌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그 housing 없이 서핑을 탔더니 그게 회전하면서 파도가 너무 세니까 고장 나버리더라고요. 침수가 돼서. 그래서 고치는데 어마어마하게 힘들었죠. 그런 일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housing을 샀어요. 그래서 그거를 끼우고 한번 타볼 생각입니다. 아, 파도가 없습니다. 바다가 장판이야. 바람은 꽤 불고 추워요. 아, 망했네요. 일단 밥을 먹고 두릅을 이제 데치고 있, 데치려고 합니다. 음, 맛있겠죠. 자, 이제 먹을게요. 네, 지금 이 보호 필름을 자세히 보시면 벌집 모양이 보이시죠? 보호 필름을 사이드에 붙이고 있습니다. 이거를 안 붙이면은 얘가 내려놓을 때마다 스크래치를 이렇게 스크래치가 생기고요. 그리고 얘가 이제 하, 응력을 받아서 휠 때 보드에 무리가 좀 가, 가는 것 같아서 조금 살짝 crack이 가고 있어요. 그래서 보호 필름을 바르고 있습니다. 오, 다 붙였습니다. 거의 표가 안 나죠? 보이시나요? 네, 벌집 모양. 바람만 엄청 불고 파도는 하나도 안 쳐요. 아, 진짜 안타깝다, 안타까워. 강릉까지 왔는데. 아, 진짜 망했네. 풍경이 예술이죠. 이 층보다는 삼 층이 더 풍경이 좋네, 확실히. 높이 올라갈수록.
이쪽에 view가 영구조망이죠. 여기 뭐 침해할 일이 없습니다. 소나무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저쪽에 경포해변, 송정해변이 보이고요. 커피 해변입니다. 안목해변. 그리고 저기가 안목항, 강릉항이고. 자, 바로 앞에 이렇게 도로 하나 사이 두고 바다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맨날 서핑을 하죠. 옥상에서 이 맥주 파티 같은 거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서로 달라. 오케이. 아, 오늘은 물이 굉장히 맑네요. 시인성, 시야도 좋고. 강도다리가 보일라나. 쭉 따라 올라갔다가 한번 내려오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강변에 노란색 꽃들이 엄청 많이 폈네. 예쁘네. 봄은 봄입니다. 꽃이 예쁘게 펴 있고 우측에 보시면 갈대도 높이 자라 있습니다. 두 번째 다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어 이제 숭어들이 새끼들이 많아요, 이쪽에는. 그리고 저 위에가 그 물고기 생태 통로가 있는 곳입니다. 일단 강도다리만 목표 어종으로 잡고 오늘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뭐 안 잡힐 수도 있고요. <laughs> 드디어 생태통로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우와씨, 여기가 생태통로. 우와, 치어들 진짜 많다. 오, 와, 큰 고기 피해서 다들 여기 숨어 있구나, 니네. 예. 우와, 보이시나요? 바글바글한데 완전 수족관인데? 우와, 이렇게 <gasps> 잉어 죽어 있어. 큰 애가 한 칠, 팔십 되겠다. 얘가 막고 있네.
이렇게 옆으로 타고 튀어 넘어와야 되나? 그리고 일로 가운데로 통과하는 애들 있고. 근데 가운데를 이렇게 막아놨네, 돌로. 물이 쫄쫄 흐르도록. 이러면 이 위로는 못 올라가겠다. 큰 물이 안 오는 이상은. 이 밑으로 뭔가 통과하는 라인이 있나? 어떻게 올라가? 이러면 물고기들이 못 올라갈 것 같은데요? 그죠? 어, 드디어 첫 번째 포인트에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저희는 내려가면서 계속 낚시를 할 거예요. 이 위쪽도 참 궁금하긴 한데 일단 오늘은 시간 관계상 맛있는 복짬뽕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쪽에서부터 내려가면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이 생태통로. 하, 이게 좀 얘가 지그재그로 이렇게 되면서 물이 계속 흐르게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 얘가 이렇게 그냥 수직으로 해서 장애물만 이렇게 설치하니까, 네, 요 밑에 구멍이 뚫려 있죠. 요 밑으로 통과를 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또 구멍이 없어. 따로 구멍 하나 있고, 아, 저쪽에 구멍이 있네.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게 돼 있네. 작은 애들은 올라가겠다. 근데 황어 큰 애들이나 이런 애들은 못 갈 것 같은데. 낚시에 나와 함께 낚시를 해줄 데니가 같이 왔습니다. <laughs> 오늘은 낚아야 되는데.
비가 너무 무서워.
<laughs> 고기가 아직 무서운 데니. <laughs> 오, 황어도 올라와 있다. 저기 황어야 쟤? 황어 맞는데? 황어 올라와 있어.
어, 지금 가만히 있네요?
예, 네, 황어
그건 아니죠.
죽었을 수도 있어요. 가볼까? 예, 네, 가볼까?
약간
오! 오, 깜짝이야. 살아있었네. <laughs> 살아있었네. <laughs> 예, 황어가 여기 지금 이제 저 색깔이 혼인색을 띈다 그러거든요. 원래 농어처럼 은색이다가 제가 지금 혼인색을 띠고 있어요. 저렇게 아까 줄무늬, 노란색 줄무늬하고 황갈색으로 이렇게. 그래서 화려, 화려할수록 이 암컷이랑 메이트가 잘 되기 때문에 벌써 올라왔습니다. 황어가. 여기 완전 치어들 바글바글하네. 한 마리 잡았어. 미안하다. 너 왜 내 나를 먹으려고 하니? 내 거를. 놔줄게. 잠깐만 기다려.
됐다. 데니가 잡았대요. <laughs> 빨리 가서 찍어야지. 낚시로?
아니요, 그냥 그 패들보드에 올라가지고 네, 잡아버렸어요.
점프했어? <laughs> 잠깐만.
숭어죠.
<laughs> 숭어 숭어. <laughs> 미치겠다.
안녕.
손낚시 성공. 오. 초리 때 조심하라 그래놓고 내, 내가 부러뜨릴 뻔했어.
여기 오, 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와. 우와.
점프에 올라온가요?
네.
미치겠다.
이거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요?
<laughs> 두 시간 가까이 낚시를 했는데 한 시간 반 정도 했죠, 실질적으로는. 입질 아주 살짝 받은 거 외에는 강도다리 못 봤습니다, 오늘. 아, 그 입질마저도 뭔지를 모르겠어요. 아주 톡 하고 건드린 거 두 번. 바닥권은 아니었고요. 한 수심에서 한 바닥에서 한 일 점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 정도 떨어져서 당기고 있는데 탁 하고 아주 미약하게 입질한 게 다였어요. 그래서 안타깝지만 오늘 물고기는 보고 제일 처음에 보고 생태통로에서 황어 본 거 그거 두 개가 다고요. 아까 데니가 손잡아, 손으로 잡은 <laughs> 손낚시한 거, 예, 그게 답니다 오늘. 역시 낚시는 그 해질녘에 피딩 타임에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는 이걸로 끝내고 강릉에 되게 맛있는 짬뽕집 있대요. 그래서 그쪽으로 오늘 오후에 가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쪽에서 강도다리를 낚는 분들이 계시네요. 여기서 딱 세 번만 더 캐스팅하고 갈게요. 아, 저분들은 오늘 두 시간 동안 두 마리 잡으셨대요, 두 분이서. 오늘은 별로 물때나 이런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시간 관계상 저쪽으로 가서 바다 한가운데 쪽에서 한 번만 더 해보고 오늘 낚시 끝. 어차피 도다리는 그 바닥권에 붙어 있어서 안 보일 테고, 게르치나 볼락이나 이런 rockfish들이나 좀 있을까 싶어서 여기 와봤는데, 자, 여기서 rockfish를 한 판 해보고 저 밑으로 떠내려 가겠습니다. 오, <laughs> 파도 쳐. 역시 강보다는 바다가 중심 잡기가 더 힘드네. 어? 오! 왜 그랬어?
괜찮아요? 으, 추워. 네.
전화 안 왔어?
네. 자, 네 시 이십팔 분이고요. 이제 출발합니다. 아, 이게 이 포항 아이씨 쪽으로 해서 가는 게 시간이 훨씬 더 빠르더라고요. 계산을 해보니까. 오늘 지금 제가 가면서 망양정 해수욕장에 있는 해물 칼국수 집에 들러서 먹, 저녁을 먹고 갈 생각인데요. 어, 저녁 시간에 이 집에서 하면 좋겠는데 또 식당에 문을 안 열면 또 골치 아파지죠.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 제가 매년 한두 번씩 꼭 가면서 먹는 맛집이 있습니다. 망양정 횟집에 왔는데 문을 닫았습니다. 아, 여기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안 됐나 봐요. 와, 어떡하죠? 이 진짜 맛있는 집이 사라졌네요. 네, 여기입니다. 포항 오토파크 중고 자동차 매매단지 일 위로 들어오셔야지 돼요. 오토파크 뭐 출입구가 있는데 이쪽에서 들어와서 올라와서 한참 쭉 들어와야지 이게 슈퍼차저예요. 그래서 저 제가 이쪽으로 갈 뻔했는데 직진해서 동해안 주유소 쪽으로 가버리면 길이 없습니다. 들어오는 길이. 어, 저 위에 화장실이 저 위에 있고요. 네, 여기 또 destination 차저도 있네요.